안녕하세요, 튜닝초보입니다. 오늘은 제 모델 3를 타고 심심님의 모델 S 플래드를 시승해보러. <laughs> 너무 좋다. 저기 서 있는 것만 봐도 멋있어. 가서 차 구경도 하시죠. 우와, 우와, 모델 S다, 모델 S다. 이 차가 바로 모델 S 플래드. 출력은 1020마력. 미친 자동차입니다. 이 뒤쪽에서 앞을 바라보는 view가 미쳤다, 미쳤어. 이거 색감 봐봐, 색감. 와, 지금 세차를 안 하셨는데도 너무 예뻐. 1020마력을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지금 앞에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래도 출력을 받쳐줄 수 있을지를 한번 궁금하니까 타보러 가시죠. 아, 타겠습니다. 오호, 오호, 예쁘다, 예쁘다. 모니터 돌아가는 기능 한 번만 보여줘봐요. 진짜 돼? 오호, 이게 센터?
네.
제 쪽으로도 돼요? 오른쪽으로도? 오, 세상에. 우와, 대박이다.
옆에 타면 중앙으로 해놓는 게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오, 신기해. 아, 그리고 이거 그냥 페달만 밟으면 가요?
네, 지금 이거 페달 밟았잖아요. D 안 넣었는데 지금 얘가 알아서 D 넣었어요. 그래서 악셀 밟으면 그냥 바로 가요.
세상. 와, 세상에, 이거 사야 돼. 갑시다.
빠져. 이제부터 출력이 빠져.
이제 안 밟혀요?
안 밟혀.
와.
쭉 빼요. 계속 빼.
와, 터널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차가 있을까? 와, 이 지금 램프 지나가는 것만 봐도 속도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세상에. 오! 알 것 같아. 이거 플래드 인도식 할 때 여기서 그 플래드 마크 지나갔잖아. 그 느낌이야 지금 이거 딱 보고 있으니까. 와, 미쳤다 진짜.
근데 이제 브레이크가 확실히 믿음이 있으니까 쏠 수 있다.
아, 확실히 그치.
네.
잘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잘 서는 게 중요해. 잘 서는 게.
처음에는 순정으로는 힘들었어. 믿음이 안 가. 진짜 안 가.
와, 진짜 차 너무 좋다 진짜. 멋있다. 캡처도 많이 해놔야지. 아, 제로백은 아까 그 우리 132 뭐 킬로그램 미터 그 토크가 나오는 게 느껴지면 뭐 2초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돼. 2초 나올 수 있어. 왜냐면 모델 3도 3초대 4초대가 나오니까.
아, 그렇죠. 네.
근데 고속 영역에서 치고 나가는 게 이건 진짜 미쳤다.
아, 그렇죠. 그게 너무 좋아요.
그게 미쳤다 진짜.
그러니까 늘 전기차 타는 사람이 훗발 아쉬워하잖아. 훗발.
아, 훗발. 우리는 진짜 훗발이 모자란 사람들이잖아.
훗발이, 그러니까 훗발이 늘 아쉽잖아 우리한테는.
아,
그거를 진짜 완벽하게 충족해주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경량화하고 모델 3에서만 이 느낌을 좀 받으면 모델 3가 완벽한 차다.
예, 예. 모델 3 플래드?
그게 완벽한 차죠. 그게 진짜.
아,
훗발만 영역이 개선이 된다면.
근데 저는 무거워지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현재 1850은 유지하되 지금에서 출력도 올라가고 훗발도 좋아졌으면 좋을 것 같고, 무거워져서 뭐 2톤 거의 가까이 된다?
저도 무게는 1800, 1900 사이가 마지노선.
어, 저도 제 생각에도.
저도 이게는 넘어가면 확실히 다 부담스러워져요.
어, 어.
갖고 놀기도 그렇고 브레이크도 그렇고.
야, 너무 좋다. 진짜 승차감도 너무 좋고.
딱 컴포트가 제일 좋지 않아요?
지금 승차감이 진짜 미쳤어. 이건 미친 상태야. <laughs>
컴포트가 생각외로 적당히 달리기도 좋아요 진짜.
터널 말타기도 없고 너무 좋아 진짜.
이거 굳이 막 자동 놓고 스포츠 놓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스포츠 한번 놔볼까요?
어?
아, 바로 오죠.
벌써 튕겨내는 게 벌써 달라.
그죠? 그죠?
저를 지금 더 높이 들어 올리고 있어. <laughs>
굳이 이러고 다녀야 될 필요가 있나.
노면 진짜 좋은 데나 이렇게 타면 되겠다. 근데 뭐 공도에서 그런 데가 어딨어.
많이 딱딱해졌다.
예, 예.
아, 올린지 느낌.
약간 올린지까지 왔어 지금. 올린지 한 15에서 20 사이 클릭.
딱 그 정도. 갑니다 여기 지금.
예, 저 찍고 있어요. 지금 바라고 지금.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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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세상에. 오, 이러니 패드가 다 달지. <laughs> 와, 세상에. 와, 와, 미쳤다 브레이크. 오, 오, 와, 속도 줄어드는 것도 미쳤다.
봐요.
<gasps>
작살나죠? 이론이 MC 뭐야 그 엠게러지가 고장났다 그러지. <laughs> 장난 아니죠?
아, 거기서 고장났다 그랬어요?
약간 이거 너무 심하다고.
뭔가 이상하다.
네, 간섭난 줄 알았대.
아니 근데 저도 트랙 가면 이런 소리 나긴 하는데.
엄청 심하죠 지금.
아, 이게 약간 패드에 따라서 소리가 좀 다르긴 하다.
네.
저도 그러니까 슥슥슥은 나는데 약간 소리 느낌이 달라. 근데 이거 제가 보기엔 지극히 정상인데요?
제가 봐도 정상.
지극히 정상인데?
이제 시금에 좀 덜 나고.
사실 지금도 조금씩 닫고 있어.
아, 그렇죠. 닫고 있어요. 왜냐면 새 소리가 들리는.
닫았어. 지금도 닫고 있어. 그래서
근데 창문 닫으면 세상 조용.
야, 이거 유리도 이중접합이죠 다.
네, 전부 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브레이크 상태 좀 봅시다. 아이, 깔끔해.
아, 그렇게 됐군요.
깔끔해, 깔끔해.
네, 이렇게 타도 돼요.
이게 저속에서 좀 갈아줘야 되는데 너무 고속에서만 하니까 열 먹은 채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고속에서만 계속 하니까. 예.
지금 색깔 지금 그거 됐잖아. 그 뭐야, 냄비 태웠을 때 색깔이잖아 지금.
예.
냄새도 탄 냄새 나.
이렇게 타요, 고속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패드가 좀 빨리 닿는 것 같아.
이거 패드가 제대로 갈리지 못하고 열 때문에 여기 아예 묻어버린 거야 지금 여기.
네. 이러고서는 또 저속으로 조금씩 하면 다시 그 새 디스크 있잖아요. 그 느낌으로 돌아오고. 맞아.
그러니까 너무 고속에서만 지금 밟아서 여기 아예
예, 예. Deposit 같이 일어나는 거지.
묻은 거야, 묻은 거.
예.
저속에서 밟는 구간이 지금 없어서 그래.
예.
너무 고속에서 밟아서 그래.
근데 조수에서 밟을 일이 없어. <laughs> 회생제동을 켜놔가지고. 옛날에는 회생제동 안 끄고 타가지고 안 했으니까 했는데 지금은
그치, 옛날에는 원페달 안 했잖아요. 야, 타이어도 뜨거워. 와, 타이어도 따뜻해. 자, 이제 심심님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차 구경 다 했으니까. 와, 차 진짜 넓다. 와, 이거 봐봐. 너비가 <laughs> 미쳤다. 와, 이 펜더 빵빵한 거 봐봐. 우와, 진짜 GT카가 맞는 것 같아. <laughs> 미쳤다 진짜. 진짜 차가 수려하다 수려해. 그럴 때 쓰는 표현인 것 같은데. 앞에 있는 이 차는 괴물이었습니다. 신호가 없었으면 못 쫓아갔을 거야. 선명한 저 플래드 마크가 말해줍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한우 먹으려고. 와, 이 때깔 고운 것 봐. 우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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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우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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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근데 이거 뭐예요?
수삼.
수삼?
인삼 아니에요?
수삼.
장뇌삼.
어린 삼이요?
장뇌삼.
오, 이파리까지 다 먹는 거래.
이걸로 쏟은 거예요.
이거 그냥 이렇게?
네. 수삼, 수삼. 안 먹어본 사람.
진짜 처음 먹어봐요.
고수보단 낫네.
오늘이 있었네 유사시입니다.
오호. 저도 하나 먹어봅시다.
아, 매콤해 좋네.
자.
이제 생고기의 맛이 나.
아, 하하하, 미쳤다 이거.
그래서
야, 남자 셋이서 이거 다 먹는다고? 잠깐만, 이거 하나가
다 부위 달라요. 이게 마지막 갈비, 이거는 포살.
이게 뭐야? 꽃살. 이거 하나 10만 원이고. 야, 치맛살.
거의 다 그냥 다 10만 원이라 보면 돼 그냥 얼추.
야, 세상에. 이거 진짜 다 먹을 수 있어요, 우리?
네.
이건 뭐예요, 이름이?
우거지 탕.
아,
사골 우거지.
우거지, 사고 우거지.
와, 맛있겠다. 바로 심심 5번 세건의 특권인가? 야,
일단 옆에 쌓아놓고 먹어.
먹으면서 고기를 씹는데
쌓아놓고 일단 먹어.
나는 하고 말지.
고기를 이렇게 먼저 쌓아놓고 먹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니 원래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네, 심심이 부자야 확실해.
아니 쌓아놓고 먹어야. 여기는 시키면 안 갖다 줘요.
아, 셀프?
응.
먹어볼까?
원래 두 번째 점이 더 맛있어요.
그래요?
첫 점은 잘 못 구워. 드셔봐. 첫 점이랑 달라.
오, 떨어져. 육즙이 떨어져.
우와.
먹어야 돼.
고기가 여기.
와, 이거 에이, 그건 진심이 아니다 그분.
비슷하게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건 진심이 아니라.
치맛살?
네, 치맛살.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제비추리랑 치맛살을 세트로 먹어요.
와,
그러니까 치맛살 이게
와, 육즙 떨어진 거 봐. 오, 너무 아까워.
맛있네.
저는 치마랑 제비추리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샀고.
와, 미쳤다 이거 봐.
왜냐면 지방이 너무 많으면 느끼해.
그렇지. 저희 수도권 살자. 지방 안 살잖아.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이거는 5번 형님께서 픽하신 꽃갈비살.
꽃갈비살?
갈비살이 최고지.
꽃을 붙여주셔야 돼요.
이 마블링 와, 어마어마해.
꽃갈비살.
갈비와 꽃은 다른 거죠.
아,
요거 봐, 요거.
미쳤다. 와. 제 간헐적 단식에 지금 도움이 되고 있어요. 얼마 나왔어요?
34만 4천 원이요. 다 해서.
어이쿠.
자, 고깃값 먼저 하겠습니다.
어이쿠.
별로 안 나온 거네. 세 명이서.
요거 여기.
별로 안 나왔대.
고기를 6인분이에요.
별로. 아, 이거 6인분밖에 안 돼요?
여기 무슨
네. 6인분 밖에?
아니 근데 6인분에 30만 원이잖아 고기가.
먹은 거에 비해서 엄청 많이.
이거 하나씩 가져가시죠.
이게 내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아유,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잘 먹겠습니다.
제 거 요거트 스무디. 남자는 요거트 스무디지.
그럼 공홈에도 없잖아요.
모르겠어요.
네, 없죠. 이거 맥도날드 사 먹어야 주는 거니까.
그니까 이거 맥도날드 사은품이에요. 사은품.
그러니까 사은품. 그거 중국을 갔다 오신 건가?
이거 맥도날드 사은품이잖아.
다 중국이에요.
저 Powered by 테슬라야.
다 중국.
이야, 씨.
따라따따따.
테슬라도
맞나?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따라따따따가 맥도날드 맞지?
맞죠? 맞죠? 빠라빠라빠. 갑자기 롯데리아.
빠라빠빠빠 <laughs> 빠라빠빠빠 맘스터치.
<laughs> 아, 맞죠?
<laughs> 그럼 웃기잖아. Powered by 테슬라 멋있는데?
뭐 이거 어떻게
여기 써있네, 사이버 스푼이라고.
들어있었던 거야?
사스.
진짜 묵직하다. 손에 힘 없으면 못 들겠다. 그러니까. 스댄. 아, 그죠?
이거 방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빨 부러지겠어. <laughs>
이거 방탄 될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한데? 이거 진짜 진짜 철이네. 이거 자석에 딱 붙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사이버 트럭 모양인 거잖아요, 이렇게.
네.
아, 잘 쓰겠습니다.
이거 차에 잘 놓고 있다가 위장상하게 유리창 깨는 용도로 쓰세요. 딱 그 용도 같은데. <laughs> 아, 깨질 것 같아요, 유리창.
이거 깨질 것 같아. 지금 이거 이 무게감이면 깨질 것 같아.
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생이만 살짝 톡 치면 되니까.
와, 씨.
유부남 셋이 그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유롭게 밖을 싸돌아다녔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세 유부남의 만남을 아쉬워하기라도 하는 듯 우주의 기운이 만났다 흩어지네요. 우리 또 볼 수 있겠죠? 심심님 워버님. 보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유부남 셋은 별이 되었습니다. 별성, 산의 남, 성남.